안녕하세요, 다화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여자들이 빠지는 연애 잘하는 남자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요즘엔 연애도 결혼도 안 하는 시대긴 하지만 사실 뭐 한국에서만 찾아보는 건 아니잖아요. 뭐 외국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국내에 할 것 없이 여성이라면 모두 빠져드는 그런 매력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현실적으로 외모랑 키는 기본적으로 이제 평범은 갖춰져 있겠죠. 이제 우리가 상대방한테 느껴야 될 이제 호감, 매력적인 포인트에 대해서 이제 그 감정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저는 이거를 써먹은다면 뭐 소개팅이건 뭐 썸을 탄다건 뭐 연애를 할 때도 저는 어떤 여성이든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내가 너무 평범해도 저는 이것만 알아도 연애는 쉴 틈 없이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한 다섯 가지 정도를 갖고 와봤거든요. 그래서 어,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예의, 매너, 인성이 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처음 본 상대방한테 매력을 느끼는 거는 어, 약속 시간을 지키는지, 그리고 장소와 식사, 카페 등 배려를 하는지, 그리고 올바른 가치관을 가졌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보고 판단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웃는 모습도 필요하지만 웃는 모습에서 내가 이런 세 가지만 지켜줘도 주선자한테 욕도 안 먹고 어, 상대방한테 마지막까지 좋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어, 두 번째 만남이 성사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사실 첫 만남에 모든 세 가지를 다 보여줄 순 없어요. 뭐 알 수도 없고. 하지만 우리가 포장한다고 하잖아요. 포장된 모습만 보여도 어느 정도 먹힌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요, 상대방의 말에 공감을 해주고 잘, 잘 들어주는 사람. 그러니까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입니다. 어, 우리는 친구를 만날 때 공감대가 있는, 그러니까 서로 막 말이 통하고 재밌고 막 이런 친구들을 만나고 싶어 하잖아요. 그게 친구 관계에서도 그렇거든요. 근데 이게 남자를 만나도 똑같아요. 어, 막 이 남자랑 서로 대화가 통하고 가치관도 통하고 막 취미도 통해. 그러면 계속 계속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계속 얘기를 하면 너무 재밌어. 말이 통하니까. 계속 같이 있고 싶고 계속 카페 가서도 막 계속 수다를 떨잖아요. 그러면서 이게 잘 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예를 들어 서로 공통사도 없고 재미도 없고 서로 막 할 얘기도 없어. 그럼 말이 뚝뚝 끊겨. 그럼 사람 심리라는 게 말, 빨리 집에 가고 싶거든요. 할 말이 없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 사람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취미를 갖고 있는지, 어떤 가치관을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어, 제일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우리 개그맨들 왜 예쁜 여자랑 연애도 하고 왜 예쁜 여자랑 결혼을 할까요? 그 이유는 답이 있겠죠? 그분들은 말이, 말하는 직업이고 말이 또 재밌고 말이 웃기잖아요. 여자들은 외모도 외모지만 어, 그 평범한 사람들 측에서는 정말 재밌고 나랑 가치관도 통하고 말이 재밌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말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공감대. 그거를 좀 잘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본인 일에 자부심을 느끼고 열심히 사는 사람입니다. 어, 누구든 자존감 없고 의기소침한 사람은 호감이 안 생겨요. 그거는 동성끼리도 마찬가지예요. 막, 막 쭈뼛쭈뼛하고 소심하고 의기소침하고 자존감 없고 막 어, 나는 틀렸어, 난 인생 망했어, 막 이런 친구 주변에 있으면 어때요? 같이 다니기도 싫고 나도 짜증나고 만나봤자 그런 말만 하고 스트레스 받잖아요. 그것도 똑같아요. 남성들도 여자가 본능적으로 이제 존경할 만한 사람을 찾고 싶어하고 배울 점이 많은 사람도 찾고 싶어하고 본인 일에 열정적으로 갖는 사람을 또 좋아해요. 여자들은 다 똑같아요. 그래서 남자는 이제 어떠한 일에 있어서 저는 당당함, 자신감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내가 키 작아서 안 돼요, 뚱뚱해서 안 돼요, 못생겨서 안 돼요, 내가 뭐 연봉이 낮아서 안 돼요, 뭐 직업이 잘나지 않았어요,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어, 자신감, 자격지심만 안 부리면 된다고 생각해요. 본인 모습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어야 돼요. 그냥 인정하세요. 그런 모습이 나고 그런 모습이 저예요. 근데 내 모습도 사랑하지 않은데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이렇게 말하거나 막 쭈뼛쭈뼛하면 어떤 사람들이 좋아하겠어요? 당연히 무시받고 그 사람을 좋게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막 여자들이 그런 말 하잖아요. 키 작은 남자들은 자격지심이 있어서 싫다. 그 말은 즉슨 어, 나는 키가 작아서 연애를 못해 라고 하지만 그냥 본인 스스로 나는 인정하세요. 나 키 작아. 하지만 난 또 다른 잘하는 게 있어. 난 다른 모습에 제일 당당한 것들이 장, 장점이 많아. 그런 거를 또 보여주세요. 그러니까 본인 모습을 본인 스스로 사랑할 줄 알아야지 나의 모습을 좋아해주는 여자가 다가와요. 그래서 너무 막 누군가를 막 험담하고 자존감 없는 막 행, 행동이나 막 난 별로야 이런 말 하지 마시고 항상 당당함으로 살아가세요. 네 번째는요. 여가 시간에 게으르지 않고 부지런하게 움직이고 취미생활이던 자기개발을 하는 사람입니다. 이건 여자건 남자건 똑같아요. 어, 우리가 소개팅 시장에서 독서한다고 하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지적해 보이죠? 그런 것처럼 이 사람이 무언가를 한다고 했을 때 아, 이 사람 진짜 열심히 살구나 라는 인식이 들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호감 더 하나 생기려면 열심히 사는 척 하면은 아, 그 사람 진짜 멋있다 라고 생각이 들잖아요. 요즘 우리가 유튜브 보면은 막 성공한 사람들 얘기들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사람들 막 갓생러라고 하죠. 댓글들 보면 어때요? 멋있어요, 본받고 싶어요, 막 저도 그렇게 살래요 하고 막 따라하고 싶어 하는 게 사람 심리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멋있고 따라하고 싶고, 그게 왜겠어요? 그 사람들이 매력적으로 보이죠. 그것처럼 우리 일반 사람들도 상대방이 뭘 한다고 했을 때 멋있어 보이고 매력적으로 보이려면 열심히 사는 걸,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다섯 번째는요, 운동하는 사람, 뭐 헬스나 테니스나 뭐 수영이나 뭐 자전거를 탄다거나 무언가 운동하는 사람입니다. 이거는 사실 블라인드를 보면은 알 수가 있어요. 막 본인 몸 자랑하죠. 막 이렇게 본인 몸도 올리고 막 운동하는 모습도 찍고 막 그거를 왜 보여주려고 하겠어요? 자기 성취감이거든요. 내가 이만큼 했다 라고 막 자랑하고 싶고, 그것처럼 그런 분들은 또 자존감도 높아요. 운동하시니까 난 이렇게 했으니까. 그게 이 몸이 매력의 하나 포인트거든요. 우리가 딱 사람을 봤을 때 외모뿐만 아니라 이 사람의 몸 형태를 보거든요. 그래서 뭐 볼륨감이 있는지 말랐는지 뭐 뚱뚱한지 이런 것처럼 이 사람이 몸매에 끌리게 되어 있어요, 사람들은. 그래서 뭐 취미생활로 뭐 하세요? 운동해요. 그러면은 아, 열심히 자기 자신을 가꾸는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이 들잖아요. 그런 것처럼 운동 유튜버나 막 운동하는 모습을 막 사진을 막 짱짱짱 올리시는 분들은 그게 자기 하나의 매력 포인트라는 걸 스스로 알기 때문에 그렇게 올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운동이 싫어요, 뭐 싫어요 하면은 <laughs> 다른 이제 여가 시간에 뭐 다른 취미생활이나 뭐 자기개발을 하실 수 있는 거고, 나 운동하고 즐기고 있어요 하면은 나가셔서 운동 요즘 뭐 하고 있어요? 운동에 대해서 좀 장점으로 이렇게 좀 내비쳐 보세요. 그러면은 상대방도 호감으로 다가올 거예요. 여기까지 다섯 가지를 가지고 와봤어요. 잘생기지 않아도 사실 이 방법만 알면은 연애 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쉴 틈 없이 연애가 끊기질 않으실 것 같아요. 이거는 뭐 기본 중에 기본적인 방법이라서 늘 이미 알고 있는 방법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좀 더 아, 이런 방법 있구나 해서 나중에 만나실 <laughs> 분들한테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사실 근데 요즘에 연애나 결혼도 다 안 하시긴 하지만 뭐 언젠가는 언젠가는 끝이 보이면 사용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연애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까지 다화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